눌러라고. 어, 눌러. 어, 눌러.
그치, 그렇게 해.
눌러, 눌러.
계속해, 계속해. 진행해, 진행시켜, 진행시켜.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진행시켜.
잠시 후.
야, 너 이제 방송 꺼라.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
얼음아, 너 디코 마이크 좀 꺼줘. 앉아, 앉아. Holy shit. What the fuck? Shit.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슬라임, 슬라임. 지금이니! 살았죠? 어?
아, 진짜 웃기노.
할 수 있어. 점프, 점프, 점프. 봐봐, 나 잘 봐.
병실.
제트팩 챙겨, 제트팩. 중간에 되게 그래? 어? 뭐야, 공습경보 뭐야? 어? 개이뻐. 뛰면 어떡해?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엔페는? 어? 입에 살았다. 제발 중력적 영역에. 어? 거일 있다.
어?
개코미 따라온다, 개코미 따라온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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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얘들아, 어디로 가?
레전드.
레전드.
아이고!
이 맘이야.
우리는 최소 반하자. 아, 이거 한 번 더 끌면 추해. 아이고!
나 뒤졌어. 야, 삽이다, 삽이다.
에이씨, 나쁜 놈.
너 이미 망했어.
삽 못 사, 우리 돈 없어.
아, 그래요?
돈 없대.
야, 자살하자, 자살.
어, 삽 있다.
어? 야, 좀, 살려줘! 살려주세요! 이런 씨발! 이런 씨발!
들어와.
아, 내 눈. 마지막이네?
여기 있었구만, 심영이.
지금 안 오면 살려줄게. 잘 가라.